이번에는 백패킹 텐트 비교와 텐트 설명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인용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그 백패킹 텐트인데 엠에스알 허바허바는 그 특징이 튼실하고 경량입니다. 이제 이런 모양이고 금액이 오십이만 원 선이고 무게는 일 점 칠이고 이제 본체나 바닥이나 플라이가 립스탑이란 최고급 소재를 사용했습니다. 립스탑 이제 두께는 이십 디, 삼십 디, 이십 디이고, 그리고 무게를 줄이려고 하다 보니까 요 이너텐트 상부는 메쉬 처리되어 있습니다. 이제 요런 모기장 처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피엘라벤 아스코 돔은 뭐 최고로 튼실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금액도 상당한 금액이고 무게도 상당히 나가고 전부 립스탑인데도 이제 이런 바닥 같으면 립스탑을 트리플로 처리했는 이제 사십 디 립스탑입니다. 입구도 메쉬하고 천으로 중복되게 되어 있, 되어 있습니다. 그래 당연히 무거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무거운 안정성은 최고입니다. 다음 엔에이치 크라우드 피크 둘은 이제 삼십만 원 선 정도는 가격도 적당하죠. 무게도 이 점 사 킬로그램인데 전부 립스탑으로 처리되는데 전부 이제 얇은 걸 사용했습니다. 그 두께가. 그리고 입구 상부는 메쉬 처리되어 있습니다. 이너텐트 입구 상부입니다. 그런지 이십 디 립스탑을 쓰다 보니까 바닥이 약함으로 그라운드 시트를 제공합니다. 그 니모 호넷 엘리트 이피는 뭐 금액도 상당히 비싸고 한데 무게가 일 킬로그램밖에 안 나갑니다. 그 전부 최고 립스탑 천을 사용하면서 두께도 전부 다 아주 얇은 걸 사용했습니다. 그리 당연히 무게가 일 킬로그램밖에 안 나가겠죠. 대신 그러면서 이제 획기적으로 줄이기 위해서는 이 그림에 보이듯이 전부 다 메쉬 처리가, 상부가 대부분 메쉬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획기적으로 가볍긴 가벼운데 겨울에는 좀 문제가 당연히 안 되겠습니까? 그리고 이산경표는 이제 각자의 좋은 점만 이제 딱 할, 만들다 보니까 이제 금액 저렴하고 무게도 상당히 적고 이제 천을 이제 최고급 천을 쓰지 않았습니다. 입구 상부는 메쉬 처리되어 있습니다. 가성비 대비는 최고입니다. 그, 그리고 요약하자 하면 가벼운 텐트는 메쉬, 즉 모기장 처리 면적이 마, 면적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는 겨울에는 좀 문제가 되고, 무거운 텐트는 천도 두껍고 내수와 방수 처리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정성은 뛰어난데 이제 무거운 기계람이 되겠죠. 그리고 이런 백패킹 텐트는 이제 폴대, 팩, 보관 가방 등은 전부 유사, 유사합니다. 요걸로 이제 비교는 마치고 제가 텐트에 대해서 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텐트는 이제 이너 텐트, 네, 내부 텐트, 플라이, 폴대, 팩, 보관 가방으로 구성되고, 텐트의 소, 이제 텐트 소재는 이제, 이제 중요한 건 말씀드리면, 텐트 원단 립스탑, 태피트, 옥스포드 순 정도는 이제 가볍습니다. 그래 고급 텐트는 다 이제 립스탑을 사용하는데, 그리고 또 용어에서 이백십 디, 뭐 백구십 티 뭐 이런데 이제 천의 밀도라 하냐, 천의 두께라 하냐, 뭐 이런 이제 용어인데, 어쨌거나 숫자가 높으면 두꺼운 겁니다. 그리고 또 이제 천이 있으면 천 위에 이제 가공, 가공을 하는데 피유 삼천이라는 말은 폴리우레탄 이제 코팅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삼천은 이제 내수압입니다. 그리고 비가 내렸을 때 물에 얼마나 잘 버티느냐 이제 그겁니다. 그리고 또 기타 이제 뭐 난연 처리, 뭐 원단에 난연 약제를 도포하여 이제 불이 잘 나지 않게 해서 처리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리고 뭔가 처리를 많이 하면은 텐트는 실한데 무거워지는 겁니다. 뭐 간단한 이야기입니다. 그 결로 현상과 이제 투습인데, 이게 이제 텐트 안에 잡으면 문제가 되는데, 메쉬 처리를 많이 하면은 이제 결, 결로 현상이 적어지는데, 그럼 또 추워집니다. 어찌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또 심실링 처리가 있는데, 이제 바느질 연부에, 연부에 심실링 테이프라고 있는데, 그 테이프로 이제 붙이는 겁니다. 심실링 처리합니다. 고가의 기능성 옷과 배낭에도 이제 심실링 처리가 물이 새어 들어가지 않는, 그 바느질 사이로 물이 새어 들어가지 않도록 처리하는 걸 심실링, 심실링 처리라고 합니다. 어, 폴대와 팩은 이제 두랄루민으로 거의 다 구성되어 있고, 그러면 예를 들어 이제 텐트 전체를 간단히 말씀드리려고 e산경표 텐트를 이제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제 텐트 외관을 보면 이제 이렇습니다. 이제 이너 텐트는 요, 요 정도 규격이라는 겁니다. 무게를 하면은 큰 물병, 물병이 이 킬로그램이니까 물병보다 가볍습니다. 보관시도 크기가 아주 작다는 겁니다. 물병보다 조금 더 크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one wall로 아주 무게를 줄이기 위해가 단일벽으로 만드는 경우가 있는데, one wall로 만들면 이제 결로나 우천시 취약해서 우리는 이중벽 구조를 합니다. 벽이 한 개, 두 개 있는 택이죠. 다음번에 대부분 다 이런 훅 체결 방식으로 아주 간단하게 뭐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연결하는 것도 이런 식으로 아주 간단하게 거의 텐트 하나 치는데 이, 삼 분 정도도 안 걸리는 대로 빨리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재질은 아까 말씀, 말씀드린 것처럼 자, 그런 거고, 폴대는 이제 두랄루민 폴대고, 자, 플라이 덮어갖고 플라이하고 연결도 이런 식으로 이제 간단하게 처리하거나 아니면 땡겨가 이제 단단하게 처리하셔도 되고, 아까 말씀하신 심실링 처리가 이제 요 부분인데, 이제 심실링 테이프를 발라가 이제 바느질 사이로 물이 안 들어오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양쪽에 이제 두 개의 환풍구, ventilation이라고 하는데 이제 그게 있어가 이제 결로 현상을 줄이고, 사물 보관함에 안에 요래 있고, 천장에 랜턴걸이라든지 이제 두랄루민 단조팩이라든지, 요게 이제 백패킹 텐트에 대한 일반적인 설명을, 설명입니다. 이걸로 간단하게 설명을 마치도록.